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에 꼭 알아야 할 교육계 소식을 전해드리는 EDUTV 뉴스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제4차 영유아 교육 보육통합추진위원회 회의를 개최하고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은 관내 중고등학교 교사를 대상으로 수업혁신 전문성 향상을 위한 수업 공감 성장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열정의 이 공간, 행복한 이 순간 2024 강원 장애학생 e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국가인권위원회와 한 학기 동안 학교로 찾아가는 학생 인권교실 시범사업을 운영했습니다. 울산시교육청은 학부모 독서교육지원단의 찾아가는 독서 프로그램인 북맘들의 낭독 챌린지를 확대 운영합니다. 경북교육청은 도내 4개 유치원에서 공사립 유치원 교사를 대상으로 디지털 기반 시범 유치원 컨퍼런스를 진행합니다. 교육부 소식입니다. 교육부는 지난 27일 제4차 영유아 교육 보육통합추진위원회 회의를 개최하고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을 심의했습니다. 유보통합 실행계획안의 주요 내용은 첫째, 희망하는 영유아에게 일일 12시간의 이용시간을 보장하고 교사 대 영유아 비율을 획기적으로 개선합니다. 또한 2025년부터 3세에서 5세 무상교육 보육을 단계적으로 실현하며 교사 연수시간을 연 60시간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둘째, 영유아가 연령별 특성에 맞는 교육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2세와 5세를 이음 연령으로 지정해 집중 지원합니다. 셋째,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통합 과제를 추진해 이를 통해 통합기관의 명칭과 운영 방식을 공론화를 거쳐 확정할 예정입니다. 넷째, 유치원과 어린이집의 설립 운영 기준을 상향 평준화하고 기관의 다양성과 자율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마련합니다. 다섯째, 중앙정부에서 영유아 보육 업무가 교육부로 일원화함에 따라 시도 시군구청이 담당하던 영유아 보육 업무를 교육청으로 이관해 통합관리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이번 유보통합 실행계획은 2024년 하반기부터 시범사업을 통해 추진하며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대전시교육청 소식입니다. 대전시교육청은 관내 중고등학교 교사 105명을 대상으로 수업혁신 전문성 향상을 위한 수업공감 성장 연수를 3주에 걸쳐 실시했습니다. 수업공감 성장 연수는 중등교원의 수업 역량 강화를 위해 매년 중점적으로 운영하는 직무연수로 49명의 교실 수업 개선 지원단이 함께 연수를 설계하고 직접 강의와 수업 나눔을 진행합니다. 올해는 최근 수업 혁신과 관련된 주요 키워드인 질문과 에듀테크를 담아 질문과 에듀테크로 살아나는 수업이라는 주제로 국어와 수학, 사회, 과학, 영어, 기술과정, 예체능 등 교과별로 강좌를 개설해 10시간 집합 연수로 진행됐습니다. 또한 교실 수업 개선 지원단은 연수를 수강하는 교사들과 공감대를 형성해 연수를 진행하여 수업의 지식과 경험을 공유하고 수평적 신뢰 관계를 바탕으로 수업 고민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강원도교육청 소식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지난 27일 열정의 이 공간, 행복한 이 순간 2024 강원 장애학생 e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장애 학생, 비장애 학생, 교직원 등 180여 명이 참가했으며 로봇 코딩, 동영상 제작, 스마트 검색, SW 코딩, 파워포인트, 프레젠테이션 등 정보경진 대회와 e스포츠 대회로 나누어 진행됐습니다. 장애, 비장애 학생이 함께 참여하는 e스포츠 종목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차이를 인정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이 페스티벌에 참가하는 학생들의 축제가 되도록 체험 부스도 운영됐습니다. 전남교육청 소식입니다. 전남교육청은 국가인권위원회와 함께 고흥 지역에서 한 학기 동안 학교로 찾아가는 학생 인권교실 시범 사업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인권교육은 고흥 지역의 14개 초등학교 20학급을 대상으로 시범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인권 전문 강사가 학교로 찾아가는 학생 인권교실은 학생의 발달 수준에 맞춰 놀이와 활동 중심으로 구성돼 있으며 자기 권리와 타인에 대한 책임을 배우고 서로를 포용하고 이해하는 수업으로 진행됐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올해 2학기까지 화순과 나주 지역에서 찾아가는 학생 인권교실 시범 사업을 추가로 운영한 후 평가회를 거쳐 차후 확대할 예정입니다. 울산시교육청 소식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은 학부모 독서교육지원단에 찾아가는 독서 프로그램인 북맘들의 낭독 챌린지를 올해 68개 초등학교 179학급으로 확대 운영합니다.
북맘들의 낭독 챌린지는 학부모 독서교육지원단이 초등학생의 독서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한 책 읽어주기 프로그램으로 올해도 소통하고 공감 가는 독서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학부모 독서교육지원단 20명을 선발해 오는 11월까지 초등학생 독서 활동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학부모 독서교육지원단은 신청 학교를 찾아가 올해 주제 도서 4개 중 하나를 선택해 학생들과 책을 읽고 모둠별로 결말 다시 쓰기와 주인공에게 편지 쓰기 등의 다양한 읽기 후 활동을 진행합니다. 경북교육청 소식입니다. 경북교육청은 오는 11일까지 도내 4개 유치원에서 공사립 유치원 교사 227명을 대상으로 사회에 걸친 디지털 기반 시범 유치원 컨퍼런스를 진행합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디지털 기반 유치원 운영 사례를 공유해 현장 유치원의 교육과정 운영을 내실화하고 교사의 디지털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디지털 기반 시범 유치원은 2024학년도 국가시책 사업의 하나로 유아들이 자연스럽게 디지털 미디어 환경에 접하는 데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유아 디지털 역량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행사는 시범 유치원별 운영 주제와 관련한 다양한 사례 발표와 사례 나눔, 질의응답, 디지털 놀이 환경과 시설 참관 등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어서 교육계 행사 이모저모입니다. 직지가치증진위원회 행사 소식입니다. 직지가치증진위원회는 나만의 금속활자 장서인 만들기 참가자 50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합니다. 축제에 관심 있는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신청은 7월 7일 오후 6시까지 네이버 예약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의 성장을 위해 오늘의 학습을 놓치지 말라라는 말이 있는데요. 오늘의 학습과 노력이 미래의 성장을 위해 필수적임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내일도 더 풍성한 교육계 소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EDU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